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한참 많이 올라오다가 육만 구천 달러에서 어떻게 했죠? 바로 크게 조정받고 다시 올려줬죠. 다 똑같이 보고 계실 텐데 지금 시장 자체는 워낙 다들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똑같은 전략. 자, 조금만 눌려줘라. 그러면 이쯤에서 혹은 조금 더 아래에서 매수하겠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보고 계시지 않나요? 하지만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조정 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원하는 자리까지 오지 않을 수 있으니 그러면 안 오는, 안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은 전략을 조금만 생각을 바꿔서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이거에 따른 전략을 명확하게 좀 알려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제가 봤을 때 비트코인 절대 조정이 올 수 없는 이유. 자, 그냥 딱 요것만 보면 됩니다. 비트코인 우리 자 십사 퍼센트 빠졌죠. 그때 갑자기 밤 한 열두 시쯤이었나 저도 이제 보고 있는데 딱 찍더니 그냥 바로 급락을 해버렸어요. 그때 이티에프를 만들었던, 자, 다들 이제 블랙록은 아실 거예요. 미국의 최대 자산 운용사죠. 자, 블랙록이 만든 이티에프가 뭡니까? 자, 아이비티씨를 만든 자산운용사 얼마 가지고 있죠? 자금은 자, 백이십억 달러, 지금 십육조 원 규모입니다. 최대 규모고요. 자, 두 번째가 어디죠? 피델리티 칠십이억 달러. 자, 그 중에 팔억 달러를 <laughs> 그냥 떨어지자마자 어, 니네가 떨어져? 오케이, 바로 우린 다시 사. 왜? 무조건 올라가야 되니까. 지금 얘네들은 가격을 절대 떨굴 수가 없어요. 이미 십육조 원어치를 사놨기 때문에 떨어지면 손실이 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펀드로서 아이비티씨를, 이티에프를 우리가 판매를 해야 되는데, 자, 펀드에 조성을 했는데 그게 가격이 조정이 와서 떨어져? 그럼 누가 이걸 사겠어요? 엄청난 시장이잖아요. 지금 금 이티에프 시장이 구십이 billion이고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사십삼 billion이에요. 자, 출시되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벌써 절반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 시장을 거의 한 회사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을 하고 있죠. 자, 이 시장도 독점하기 위한 출혈 경쟁이 지금 엄청 심합니다. 비싸? 상관없어. 사. 왜? 그래야만 이 시장의 어마어마한 규모를 본인들이 가져올 수 있다. 자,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여태까지 봤었을 때 일 등이 거의 독식한, 한다시피 가져가는, 네, 이 일 등이 되기 위한 노력을 블랙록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떨어지면 산다라고 준비하고 있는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일만 이천육백 개. 자, 떨어졌을 때 바로 매수 들어갔죠. 자, 이런 전략입니다. 자, 또 하나의 뉴스를 보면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찍은 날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에 아이비티씨죠. 일조 원이 몰려들었답니다. 이게 왜 그래요? 자, 기록적인 거래량을 보였는데 FOMO 심리가 모멘텀이었다. 자, FOMO가 뭐죠? Fear of Missing Out이라 해서 나를 두고 비트코인이 가버릴까봐, 급등해버릴까봐 그때라도 막 돈 넣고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떨어지면 혹은 지금 매수하려는 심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자, 올라가서 기간 조정을 받고 이때가 끝나면 자, 다시 한 번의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크다. 왜? 자, 이 시장은 이 금융시장, 개인, 기관, 고래들, 세력, 연기금, 또 막 이런 거시경제, 수요와 공급에서 시세가 만들어지잖아요. 자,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고려해야 되지만 일단은 이 모든 연기금부터 지금 기관들이 이제 막 들어오고 있는데 조금 올랐다가 판다? 얘네들은 그럴 거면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팔 수 없는 기관들, 지금 연기금들, 이티에프 자산운용사들 이쪽에서 안 팔면 개인들이 팔아가지고는 절대 이 비트코인의 조정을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육만 구천 달러 여기를 넘어가는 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딱 넘어가서 안착을 한, 한다? 여러분들 모든 전략 다 그냥 뒤로 하시고 모든 보조 지표들 다 끄시고요. 그때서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메이저 코인들 매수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여태까지가 제일 번의 불장 초입이었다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는 이제 불장 중간 단계가 시작되는 중간이 시작점이 바로 여길 겁니다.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자, 기관에서 매수를 했으니 이거 안전한 거 아니야? 네, 그것도 맞는 얘기인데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자, 미국 월가에서 보시면 자, 시스템이 조금 위험하다라고 느껴지면 자동적으로 이 프로그램에서 날리기도 합니다. 대규모로 날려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안전하진 않지만 이 기관이나 모든 현재는 절대 던질 수 없다. 물론 이때 여기를 뚫고 넘어간다라는 건요, 몇 가지 의미가 있죠. 자, 일단 떨구려는 세력들이 지금 여기 많다라는 거 확인이 됐어요. 자, 어디였죠? 육만 구천 딱 받자마자 십사 퍼센트 떨어지면서 확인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떨구려는 세력들의 이 마켓 메이커들의 이 사람들이 던지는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런 블랙록이나 뭐 큰 자산들이 다 받아먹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역대 최고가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던질 매물이 더 이상 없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진짜 상승만 하기 시작할 거예요. 다들 이런 식으로 조정을 원할 때 조정 안 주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떨구면 살려고 준비하고 있는 금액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다. 오히려 지금 바로 올리는 것도 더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이거는 비트나 메이저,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고요. alt는 또 다릅니다. 비트에서 이렇게 떨구면서 조정을 못 주는 그 많은 자금들이 자, 알트코인들로 가서 그러한 심한 장난, 장난질을 할 수 있다. 쉽게 얘기해서 자, 아직도 세력이 가지고 놀기에 충분한 장난감 같은 그런 alt들은 되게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진짜 시바이누가 될 수도 있고 플로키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지금 많이 사고 있는 네, 그런 밈코인들에서 이러한 alt의 조정장이 심하게 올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떨어지기를 자, 감나무 쳐다보듯이 보고 계시면 안 되시는 구간이고요. 현재는 자, 매수를 했었을 때 우리가 손익비적인 차원의 매매를 항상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 손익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떨어졌을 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 자, 한 사 퍼센트 정도 손실? 네, 그 정도가 될 겁니다. 자, 다음 지지하고 있는 이 매물대 여기까지 떨구면 사 퍼센트 손실. 하지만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몇 프로를 볼 수 있겠습니까? 그냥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몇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자, 손익비가 뭐죠? 손실 대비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는 비율로 나눈, 자, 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사 대, 자, 여기서 뭐 이십 퍼센트의 우리가 수익을 예상한다. 그러면 사 퍼센트 대 이십 퍼센트. 자, 그러면 우리는 일 대 오의 손익비를 가진 매수 타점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조금씩 받아가면서 여기 넘어갈 때 또 조금 적극적인 매수. 이게 지금 가장 좋은 전략일 수 있겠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건 아셔야 돼요. 비트코인은요, 지금 사도요, 떨어졌다가 올라와서 내 평단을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자, 살려는 드릴게. 하지만 알트코인은요, 그대로 처박히면 그때는 이 년, 삼 년 가도 내 원금 안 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지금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고, 자, 일단 조금 안정적인, 자, 내가 좀 전문가다. 그럼 알트코인 건드려도, 혹은 내가 손절을 잘한다. 그럼 알트코인 건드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런 매매법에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일단은 비트로만, 네, 이런 식의 전략을 세워서 가져가시면 가장 좋다라는 거. 웬만하면 절대 조정은 원하는 만큼 오지 않을 수 있다. 자, 여기에 자, 이 구간 육만 한 사천 달러 이쯤으로 스탑 로스, 자, 손절가 정하시고 매수를 조금씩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지껏 우리가 알던 시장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비트코인은요, 이제 많이 발전했고요. 미국의 연기금이 들어왔고요. 물론 작은 규모지만, 자, 일 퍼센트, 네, 일 퍼센트 들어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블랙록이나 이티에프 자산운용사들이 이 시장을 먹기 위해서 얼마나 혈안이 되어 있는지, 네, 이걸 조금 이해하신다라면 조정 얘기가 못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자, 절대 못 떨어뜨린다 생각하고 매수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뭐 말처럼 쉽겠냐? 이러한 확고한 의지나 생각이 없다라면 조금 개인들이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 저희 같은 커뮤니티에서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아, 전략은 계속 바뀝니다. 네, 자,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느냐, 이거에 따라서도 우리 전략이 엄청 바뀔 수 있어요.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빼면 그때는 또 다른 심리가 반영된 매매 전략이 또 나올 것이고요. 그때 또 얘기를 하면 늦기 때문에 커뮤니티에 오셔서 저희랑 항상 실시간으로 대화하면서 이런 전략 짜나가시면 여러분들도 이 시장 안에서, 지금 이 대세 상승장 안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들어오시고 커뮤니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